출발!
하트 풍선이래.
응. 그치, 손으로 잡아서 해봐. 그렇지. 오, 잘했어요. 소미야, 소율이 좀 타라 그러자. 소율아 조금 타고 있다 줘. 소미 그네 타고 있으니까 소율이 자전거 타라 그러자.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멈춤! 이놈이! 소미 숨어 있는 거야? 어. 쭉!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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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미라! 우와!
메뚜기! 전갈!
어메.
예은아. 달팽이! 자, 담으세요. 소미랑 같이 해, 그거. 예.
된다니까.
근데 소미는 언니 밀어주고 싶대.
나는 안 믿어주고.
손만 대고 있는 거야.
재미있어. 아빠 재미있어요.
괴물 있어?
를 보여주세요.
배야?
네.
찌찌랑요?
찌찌는 안 봐도 돼요. 찌찌는 가려주세요.
네?
찌찌는 내밀지 마세요.
보여드릴게요.
안 돼요. 찌찌는 가려주시고요. 배만 보여주세요. 자, 먼저 언니 환자분 이름이 뭐죠?
최예훈이야.
배 대세요. 최예온 환자분 맘마를 잘 먹어야겠어요. 아시겠죠?
똥.
똥. 그 다음에 이소미 환자분, 맘마를 좀 덜 먹어야겠어요. 아시겠죠? 코딱지 나왔어. 코딱지.
코딱지 좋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응. 몇 마리야?
머리 있냐?
몇 마리야?
엄마가 끼고 귀여워. 내 언니야. 거꾸로 해볼까나?
응.
거꾸로.
거꾸로 붙였어?
엄마,
어떤 거래?
엄마 이거 해.
뭐해?
엄마 이거 해.
솜둥이?
응. 엄마 이거 봐야지.
이거 버려야지.
이거 봐야지.
응. 소미가 버릴래?
응,
아, 소미가.
엄마가 봐요.
소미가 버려.
엄마가 가요.
소미가 버려.
내가 아파요. 내가 아파요.
소미가 안 버려?
응.
엄마 뽀뽀. 응. <laughs> 소미 자리는 거기니까 거기 앉아야지.
엄마 그거야.
도토리 왜 너가 던져놓고. 이소미. 그 다음. 오! 뭐야? 뭐야? 사자, 사자.
사자.
뭐지?
돼지, 돼지.
나나.
그렇지.
오빠 딸 어디 갔어?
저희 엄마도 포도.
우리 아들을 얻어왔어?
야.
아니야.
<laughs> 무서워? 뛰어, 뛰어봐봐. 아니야? 어? 그럼 엉덩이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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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갔다 와.
안 해?
<laughs> 들어갔다.
이런 초딩.
나은이.
초딩.
관심사가 위아래거든.
아, 그게 아니고 쏘잖아. 그러면은 이게 졌잖아. 젖으면 그게 피가
맞아, 빨리 물놀이해. 우리 이제 3시간에서 갈 거야.
너 수영 못해?
어, 솜이 온다, 솜이 온다, 솜이 온다.
와.
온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와.
좋아하는데? 소미 잡으러 간다! <coughs> 균형을 잃었어? 괜찮아. 왜? 어! 소미야 멋있는데?
이거? 이건 다리가 쭉 뻗어나가 내가 힘들어. 어? 나은이도 저거 탄다.
이야, 나은이.
소미가 방향 움직여봐.
우와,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움직여봐, 방향.
어울리는데?
달달.
오, 소미.
오!
이야.
와, 좀 잘하네, 운전.
우와! 잘한다!
와, 소미 운전 잘하네.
그렇지?
와, 소미 운전 잘하네.
우와. 이야.
<laughs> 이건 다지. 소미 안녕.
메롱.
이게 하늘소였구나. 처음 알았네.
어떻게 알아?
응.
저기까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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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솜이, 아빠가 솜이 잡으러 간다. 어머머머머머. <laughs> 여기 쏙 들어갔어?
야, 나 못해.
내가 겁쟁이인 줄 알았는데 소미가
자전거.